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와다히데끼라는 일본 최고의 노인 정신의학 전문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익히 읽어보셨을 베스트셀러인 80세의 벽을 비롯해 중장년과 노년을 위한 수많은 책을 쓴 작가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100권은 좋게 넘을 그의 책 어딘가에 실린 돈은 통장보다 지갑에 있을 때 빛난다라는 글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60 이후 돈을 보다 값지게 쓰고 싶은 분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각색 없이 제가 그의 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60세에 접어들어 가장 마인드 리셋이 필요한 부분은 바로 경제관념이다. 나는 지금껏 긴 세월 의료 현장에서 수많은 고령 환자들을 돌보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다. 나이를 먹으면 어쩔 수 없이 몸이 쇠약해진다는 것이다. 하루하루 늙어가다가 어느 날부터는 잘 걷지 못하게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누워 지내는 날이 온다. 치매에 걸리기도 한다. 나이가 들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그때가 돼서야 고령자는 돈을 쓰기조차 쉽지 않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게 된다. 경제관념은 생애 주기에 따라 달라져야 한다. 젊은 시절에는 돈이 들어가는 곳이 많으니까 아끼고 절약하며 생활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자식들이 독립해서 생활비도 줄어들고 그동안 모은 돈이 있으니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긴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서도 절약하는 습관을 고치지 못한다. 계속해서 아끼기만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거나 치매에 걸려버린다. 그때부터 여행은 꿈도 꿀 수 없는 일이 된다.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식사 한 끼를 하는 일조차 버거워진다. 그제서야 많은 이들이 때늦은 후회를 한다. 내 행복을 나중으로 미루지 말걸. 내가 왜 그렇게 악착같이 돈을 모았을까? 참으며 흘려보낸 인생이 너무나도 안타깝다. 조금 더 즐기면서 살걸 이라면서 안타까워하지만 그렇다고 젊음과 건강이 되돌아오지 않는다. 그래서 마인드 리셋이 절실히 필요한 것이다. 더 늦기 전에 지금까지의 생각을 버리고 마음가짐을 고쳐보자. 돈은 쓸 수 있을 때 마음이 풍족해지고 행복해지는 일에 충분히 써야 한다. 애당초 돈이란 가지고 있을 때보다 쓸 때 더 가치가 있는 법이다.
돈은 적시적소에 잘 쓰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다. 죽을 때까지 계속 돈을 모으고 쌓아두기만 하는 것처럼 인생을 낭비하는 짓은 없다. 그렇게 모아서 남긴 거액의 유산은 결국 죽은 뒤 자식들 사이에 갈등과 분열만 일으킬 것이다. 유산이 없다면 다툼이 생길 일도 없다. 재산을 남기지 않고 눈을 감으면 자손과 친지들이 장례식장에 모여 참 좋은 사람이었어, 인품이 훌륭한 분이었지라고 말하며 평화롭고 조용하게 추모하는 것으로 끝날 것이다. 그러니 감히 말하건대 그동안 모은 돈은 모두 자신을 위해서 쓰자. 자식에게 남겨주어야 하는 것은 거액의 유산보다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혜와 인생을 즐기며 사는 이상적인 부모에 대한 기억이다. 60대가 지금과 다른 태도로 더 많이 소비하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 오랜 시간 일하며 적지 않은 재산을 쌓아온 이들이 소비를 늘린다면 시장 경제는 활기를 띨 것이고 경기 상승까지 뒤따를 것이다. 이윤 추구를 목표로 하는 기업은 당연히 소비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기 마련이다. 이렇게 되면 고령화 사회에 걸맞은 서비스와 상품이 점점 늘어날 것이다. 그러니 나이를 먹을수록 적극적으로 소비해야 한다. 시간이 흐르면 남는 것은 추억뿐이다. 죽기 전에 맛있는 음식이나 실컷 먹어볼 걸, 세계 일주를 해보고 싶었는데, 퇴직금으로 스포츠카나 살 걸 등과 같은 후회를 남기지 말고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지금 당장 하자. 지금까지 유지했던 절약 정신은 내려놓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한다. 돈은 통장에 보관하는 것이 아니라 지갑에 두고 자유롭게 쓰라고 있는 것이다. 써야 행복해진다. 쓰지도 않을 돈을 열심히 모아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고 모으는 행위 자체가 목적이 되면 오히려 집착을 불러일으켜 불행의 씨앗이 될 뿐이다. 주위를 둘러보면 나이가 들수록 앞날에 대한 불안 때문인지 외식은 물론이고 커피와 차 등 기호식품까지 멀리하며 지출을 줄이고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런 이들을 보면 뜯어말리고 싶다. 나는 60세부터는 내키는 대로 거침없는 인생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한다. 거리낄 것 없이 살아가는 마음가짐과 생활 방식이야말로 젊음을 유지하고 총기도 지키는 진정한 비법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왜 노후를 불안해할까?
주변에서 일어나는 안 좋은 일을 보며 내게도 저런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라는 불안감을 안고 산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어쩌면 일어나지도 않을 미래의 일까지 미리 걱정한다. 이렇게 불안해하는 사람은 많이 봤지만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어떻게 대처할지 진지하게 고민하며 대책을 세우는 사람은 거의 보지 못했다. 미래가 불안하다고 걱정만 하며 스트레스 받지 말고 우려가 현실이 되었을 때 어떻게 행동할지 구체적인 대책과 지침을 미리 생각해두면 어떨까? 돈 문제도 마찬가지다. 불안한 마음을 그대로 품고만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절약하고 소비를 자제하게 된다. 그러나 이 말은 살짝 뒤집어 보면 불안한 마음만 달래주면 내키는 대로 거침없이 돈을 쓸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다. 아직 닥치지 않은 미래에 전전긍긍하지 말고 구체적인 대책을 세워 마음속 불안을 지워보자. 불안을 잘 다스리는 것도 나이 들수록 꼭 필요한 지혜 중에 하나다. 나이를 먹으면 건강해지기 위해서라도 마음껏 돈을 쓰고 노는 것이 좋다. 코로나19 감염증이 한창 유행할 때 많은 의사들이 감염자와 비감염자의 차이에 관해 연구했다. 가장 큰 차이는 바로 면역력이었다. 면역력이 높은 사람은 코로나 감염증뿐만 아니라 다른 질병과 스트레스에도 강해서 면역력이 약한 사람보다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었다. 여러 연구 결과가 면역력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필수 요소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다. 이토록 중요한 면역력을 높이는 법은 의외로 쉽고 간단하다. 되도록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최선을 다해 즐겁게 사는 것이다. 그래서 60대 이후에는 새로운 인생 지침이 필요하다. 하기 싫은 일은 뒤로 미루고 재미있는 일부터 하는 것이다. 당장 오늘부터 실천해보자. 재미있는 일로 웃고 즐기는 것은 그 자체로 인간의 정신과 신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 나이 든 사람이 나가 놀겠다고 하면 비난의 시선을 보내며 혀를 찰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나이에는 마음껏 즐기셔야 한다라며 등 떠미는 것이 더 옳은 일이다. 나이가 들수록 몸뿐만 아니라 마음과 감정도 함께 늙는다. 그래서 점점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하다. 뇌가 노화할수록 어지간한 일에는 크게 반응하지 않게 되고 산전수전 다 겪으며 살아온 만큼 웬만한 사건으로는 감정이 요동치지 않기 때문이다.
게다가 사회생활을 하며 쌓아온 연륜 덕분에 앞으로 펼쳐질 상황이 훤히 보이기까지 한다. 무슨 일이든 요령 있게 뚝딱 해치운다. 경험이 쌓여 실패할 확률이 적어진 것은 다행이지만 솔직히 그만큼 인생이 지루해진다. 세상 만사에 흥미와 관심도 떨어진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지금까지와는 다른 새로운 재미를 찾아야 하는 것이다. 경비를 아끼며 늘 가던 곳으로 향하는 가성비 따지는 여행은 그만두고 돈이나 시간 문제로 그동안 가보지 못했던 곳으로 떠나보는 거다. 공연이나 스포츠 경기를 관람할 때도 늘 앉던 평범한 자리 말고 한 단계 높은 더 비싼 좌석을 예매해보자. 색다른 감동을 느낄 수 있을지도 모른다. 60대가 되어 은퇴하고 사회 일선에서 물러나면 집에서 혼자 보내는 시간이 늘어 소외감을 느낄 수도 있다. 이 시점에 양보다 질을 추구하며 다양한 경험을 하면 깊이 있는 만족감을 얻는 것은 물론이고 여유를 실감하고 스스로를 더욱 잘 알게 될 것이다. 스스로에게 돈을 쓰고 정성을 들일수록 더 좋은 것을 누리고 싶어지기 마련이며 궁극적으로 자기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게 된다. 스스로를 사랑하면 당연히 행복해지고 행복감은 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이는 면역력 상승이라는 선순환으로 이어진다. 즉, 노년에 마음껏 놀고 기분 좋게 돈을 쓰는 것은 정신건강도 좋고 노화도 늦추는 좋은 방법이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들으시고 작가가 말한 것처럼 돈을 흥청망청 써보자 하실 분들은 안 계실 겁니다. 저도 그렇고요. 하지만 자신에게만 인색하지 말고 내 자신에게도 좋은 제품, 좋은 곳, 더 많은 사랑을 해주자 라고 저는 이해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이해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자신에게 좀 더 여유롭고 인색하지 않은 생활 방식으로 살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